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탁치맨입니다. 예, 오늘 왕초보님 위해서 너클 서브 어떻게 리시브, 예, 제가 제 스타일대로, 어, 지역 오부 스타일대로 한번 왕초보부터 해서 지역 오부까지 해서 리시브를 어떻게 하는지 너클 서브 한번 해볼게요. 도와주는 사람은 여기 홍소 선수입니다. 그냥 뒷모습만 보여드릴게요. 이제 하겠습니다. 여기 잠깐 네, 여섯 군데 넣을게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여섯 군데. 먼저 일 번부터 진짜 왕초보님 위에부터 시작합니다. 일단은 아, 서브가 보인다는 조건이에요. 리시브 자체에 서브 안 보이면은 이거 의미가 없습니다. 일단은 서브 보인다는 조건에 너, 너클 다 세워서 찍어요. 세워서, 세워서 이렇게. 그리고 지금도 솔직히 리시브 실수했어요. 가운데로 갔어. 몰아야 돼. 저는 항상 모는 스타일이거든요. 이렇게 해서 세워서. 그러면 세우고 몰면은 이쪽은 어디로 뽑냐면요, 거의 대부분 한 팔십 퍼센트 이쪽으로 오죠. 여기서 딱 막으면 돼요. 세워서. 그렇죠. 그리고 이제 이렇게 일단 세우고, 만약에 가능하다면 일단 이렇게도 하는데, 저는 저 같은 스타일은 안 줘요. 이거 화 쪽으로는 웬만하면 줄 필요가 없어. 백으로 주지 화로는 안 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너클을 세워서 위에서 한번 줘보시겠어요? 오면 회전이 없어요. 너클 글자가 보여. 약간 회전이 있다 하더라도 이렇게, 이렇게 하면 떠요. 세워서, 세워서, 가까이 가서 세워서. 한번, 한번 제가 받아볼게요. 봐보세요. 붕 떠. 그럼 빡 맞습니다. 그러니까 가까이 가서 세워서. 그렇죠. 이 정도. 이 정도, 이게 가장 기본이에요. 그리고 만약 이게 세운 게 됐다. 그러면 두 번째, 저 같은 경우는 건드려요. 이렇게 툭 건드려. 일단은 저는, 저는 건드는 스타일이에요. 저는. 그리고 건들고 나서 어떻게 하냐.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 어제도 배웠지만, 그렇죠. 이렇게 건들고 한번 밀고, 그 다음 돌아서 바로 공격입니다. 아니면은 건들고 나서 바로 공격이 되고, 아니면 건들고 나서 쇼트하고, 해보세요. 건들고 나서 쇼트하고, 이거 지금 롱, 상대 선수가 롱이라서 그런 거고, 일단 이게 가장 기본인 것 같아요. 첫 번째 기본이고, 이제 얘기가 많았어요. 이제 이 번, 일 번 했고, 이 번. 이 번, 다시요. 이 번은 저, 저라면, 저는, 저는 될 수 있으면 이 커트를 안 하거든요. 일단 기본이 이 커트예요. 해보세요. 이것도 똑같아. 세워서, 세워서 깔려가게. two bound로 아니면 쭉 깔려가게. 공격 못하게. 이렇게 하고, 저 같은 경우 이렇게 많이 하거든요. 세워서 넣어요. 세워서. 저는 왜 세우냐면, 잠깐만요. 줘보시겠어요?
이렇게 커트를, 너클을 자르고 돌아오고, 공격을 돌아오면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 이렇게 하면 돌아오는데 시간이 더 단축돼. 한, 한 템포 좀 짧아. 그래서 저는 그렇게 하거든요. 다시 한번 줘보세요. 그리고 이게, 이게 가능하다. 이게 됐다. 이게 이제 이런 스타일이 된다. 그러면 이제 저 같은, 이제 실전 저 같은 경우는 어떡하냐. 의미 없어요. 건드려. 무조건 건드려. 건드는 게 먼저예요. 건들 때는 방향도 가능하면 방, 내 공이 보인다는 조건이에요. 이러면 이렇게 주고 또 이렇게 줘보면은 양쪽을 다 지키니까 상대방이 일단은 대처하기도 힘들고 또 공격을 하더라도 펀치가 안 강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플레이, 플레이를 해요. 아마 상대방도 어려울 건데, 이런 식으로 하면. 그리고 놓는 거 한번 해보시겠어요? 이거는 솔직히 약간 비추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스타일이 제 스타일 안 맞고, 펜홀더 한번 해볼까요? 이것도 좀 안 맞아요. 한, 다시 한번 해보세요. 놓는 거? 너클을 놓는다. 어, 이건 이제 놓는 사람도 있어요. 그런 사람도 있는데, 이렇게 놓는 사람도 있는데, 이제 자기 스타일에 맞게 하세요. 일단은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놓는 거는 저는 잘 못 놔요. 스타일 자체가 안 돼. 찍거나 건들거나. 그리고 이제 이쪽 화, 화 이제 무회전으로 저 같은 경우는 만약 왔다. 제가 저부스라면 찍어요. 일단은 무조건 기, 기본적으로 찍어. 찍어서 방향만 쭉 들고 나서 주고 나서 안전하게 연결, 수비. 왜냐? 이게 마인드가 뭐냐면요. 어, 저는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일단은 상대방이 서브권을 갖고 있으면 상대방이 우선, 우선권이 있는 거예요. 이거를 내가 안 주면 좋은데 될 수 있으면 안 주려고 하다 보면 제 실수가 있어. 그죠? 그런 경우 많아. 그러니까 차라리 좀 적당히 딱 찍어 줘보고 한번 맞고 막는 게 더 차라리 더 게임에 효율적일 수 있어요. 이기는 게임일 수 있어. 이기는 게임. 보여주기 좋은 게임이 아니라 이기는 게임일 수 있어요. 이런 경우는 봐보세요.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이런 거는 해. 한 번씩. 방향 들어서 이렇게 있다가. 근데 저 같은, 이런, 될 수 있으면 이것도 안 해요. 왜냐? 칠 부, 팔 부 되신 분도 화로 오면 한번 걸면 깔려오거든. 안 돼요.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 항상 말하지만 너클 서브다 세워서 찍어. 찍어서 몰아주고 하는 게 제일 일단 제일 맞아요. 그리고 저 같은 그러고 아까 뭐 좀 한번 놔볼까요?
놓는 거? 놓는 것도 이 각에서 놓는 것도 괜찮겠다. 근데 잘 안 놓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스타일이 스타일마다 다르니까요. 이렇게 놓, 놓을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했고, 뭐 한번 더, 더, 더 줘보시겠어요? 너클. 이거는 이제 이거는 이제 고부스 상황인데 이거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투. 지금 다시 너클이다. 이제 여기서 저 같은 스타일의 이제 오부, 지역 오부 같은 정도면은 투. 좀 더 가서 투. 이렇게 건드려 주는 거. 저 이제 이쪽으로 건드는 게 아니라 화쪽으로 건드려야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건드는 걸로 좀 플레이하는 게 괜찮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저, 제 스타일의 그겁니다. 그리고 일 번, 이 번, 삼 번, 여기는 사 번. 여기 제일 많이 오죠? 제일 많이 오는데, 일단, 어디 보죠. 여기가 너클이 왔다. 너클이 왔다. 그러면 커트는 안 합니다. 일단은 구별했어요. 이게 커트하고 너, 줘보시겠어요? 커트하고 너클 구별 못하면 어쩔 수 없어요. 이렇게 줄 수 있어요. 봐보세요. 구별 못하면 이렇게 줘. 줄 수가 있어. 근데 만약에 구별한다 하면은 일단은 막아야 돼. 내리지 말고 손을 막아야 돼. 아, 잠깐만. 참고로 짧은 거 세 개 다 있잖아요. 다 손 내리는 거 아닙니다. 손 들고 있다 갑니다. 이렇게. 이렇게 손 들고 있다가요. 손 내리고, 내리고 있다 이렇게 가는 거 아닙니다. 다시. 또 쇼트로, 쇼트로 밀어줘. 안전하게. 첫 번째가 안전. 이렇게. 또 다 들어가요. 그리고 이렇게 주고 나서 상대가 너클이면 내가 너클 받잖아요? 그럼 상대도 너클로 가요. 그러면 상대도 어려워, 사실은. 공격하기 쉽지 않아요. 그리고 한번 코스 주고 한번 기다렸다 맞고, 일단은 아까 말한 것처럼 주도권은 처음 서브를 가진 사람이 먼저니까 먹고 플레이하는 게 맞습니다. 이렇게 위에서 막아주면서, 그렇죠. 그리고 이렇게 넘기면 상대방도 너클로 가기 때문에 세게 치면 우리 이제 실수 확률이 많아요. 상대방도. 그리고 지금 이제 여기서 방향 틀어서 하는 거하고 이거를 짧게 돌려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일단은 이거는 됐고, 됐죠? 그리고 이제 저 같은 이제 이게 보인다. 한번 봐보세요. 가볍게 가요. 가볍게 그냥 보인다. 쑥 이렇게 살려. 살려서 가면 살려서 툭 걸어요. 가볍게 툭. 이걸 또 해보세요. 이걸 막 이렇게 쳐버리면 지금 들어가긴 들어갔는데 꽝입니다. 이거는 저 효율성이 떨어져요. 이렇게 해서 연결로 주고 빵 이렇게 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것도 제 이제 이, 이 길게 오는 게 제일 많은데 이렇게 하시고, 또 하나는 또 하나는 이제 왔잖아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돌아서서 걸어야, 걸어야 돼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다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것도 어, 한 방에 너무 세게 강하게 제끼려고 치면 안 되고요. 연결로, 부드럽게 연결로 그냥 쳐고 들어오면 다음 것도 연결한다고 생각하고 치는 게 그게 제일입니다. 한 방에 치려면 너클이 이게 깔리기 때문에 맞고 박히는 경우가 많아요. 실수하는 경우가 많아. 결코 쉬운 볼이 아니에요. 이제 이게 지금 끝났고요. 여기는 이 부분 끝났어요. 사 번은 끝났고, 이제 오 번. 오 번도 좀 난해한 게 뭐냐면, 우리 오른손잡이, 잡이가 여기 있으면 여기로 오잖아요. 거의 대부분 좀 빠르게 여기로 넣어요. 이게 좀 세이크의 약간 취약점이 뭐냐면, 여기로 오면 돌아서기가 좀 불편해. 사실. 저도 이걸 많이 당하거든요. 근데, 어, 일단은 이제 우리 앞에 선수가 저보고 천천히 주진 않겠죠, 여기를. 당연히 실수하라 빨리 줄 거 아니야. 근데 이거를, 어, 줘보시겠어요? 거의 대부분 실수하는 게, 오! 이래. 이런다고, 이렇게 실수하거든요. 봐보세요. 아니면은, 어? 이러든지. 이 두 가지 종류로 많이 실수해요. 잠깐만, 줘보세요. 한 번은 여기다가 이렇게 쳐, 이렇게 쳐서 한 번 실수고, 또 한 번은 자기도 모르게 급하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되다 보니까 실수해요. 이렇게, 이렇게 되다 보니까. 그러니까 이거를 빠르게 오면, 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바로 틀어서 사실은 이렇게, 이렇게 준비해서 해보세요. 다시. 준비해서 이렇게 치면 좋죠. 여기다 주세요. 이렇게 해서 준비해서 치면 좋은데 그게 안 될 가능성이 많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최대한 연결로 가볍게 자세를 크게 안 하고 몸만 틀어서, 몸만 틀어서 이런 식으로 치거든요. 가볍게. 이걸로 뭐 이렇게 자르면 안 됩니다. 이걸 또 이렇게 하려고 하면 불편하고. 한번 해볼까요? 어, 이거 불편해요. 일단은 안 불편해. 그러니까 자기가 예, 거의 이쪽은 예측을 못해요. 빨리 오니까 자세 유지한 상태에서 가볍게, 그냥 큰 스윙 하지 말고 가볍게, 짧게, 스윙 짧게. 리시브 스윙은 짧게, 이렇게 짧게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이게, 그게 제일 효율적인 리시브 같아요. 이제 마지막. 지금 제가 하면서 하는데 숨차네요. 이쪽, 포핸드. 여기는, 여기가 제일 쉬울 것 같죠? 우리 저부, 고부스는 쉬울 수 있어요. 근데 저부스는 사실, 넣어보시겠어요?
불편해. 이게 회전도 아니, 커트면 천천히 오는데 너클이라서 엄청 빨리 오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좀 힘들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봐보세요. 이렇게 크게 하려면 안 돼. 그리고 또 이걸 이렇게 또 다시 커트 되려면 안 돼요. 다시 이렇게 커트 되려면 안 됩니다. 맞아요. 이건 기본적으로 화로 오는 건 걸어야 되는데 대신 어떻게 거냐? 작게. 항상 말하지만 백스윙, 백스윙 없다 생각하고 작게. 이렇게, 이렇게 스윙을 맞아요. 이걸로 막 이렇게 해서 막 먹어보려고 하면 안 되고 작게 스윙을 해도 스윙을 작게 스윙해도 충분히 먹혀요. 점수가 돼. 득점 될 수 있어요. 아니면 치고 한 번 더 기다리면 돼요. 괜히 내가 내가 세게 치려면 실수하는 경우 많아요. 마지막 한 번만. 이거 봐. <laughs> 저도 실수. 다시. 그러니까 여기가 이 코스가 어, 고부수한테는 쉬울지 말해도 저부수는 결코 쉬운 자리가 아니에요. 마지막. 마지막. 아이, 다시, 다시. 마지막. 와, 이거 어렵다니까. 이렇게 해서, 어, 여섯 군, 여섯 코스죠? 여섯 코스 너클 서브만 모아봤습니다. 어, 우리 왕초보님들 도움 됐으면 좋겠고요. 고수부님, 선수님들 이해하시고요. 다음에는 또 다른 쪽의 리시브 연구해서, 어, 영상 찍겠습니다. 탁치맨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잠깐만, 참고로. 저, 제 거 뭐 물어보는데, 제 거 탁구채, 뭐더라? 어, 이겁니다. 아시겠죠? 어, 어, 이거 티모볼, 티모볼 에이에이씨, 그리고 러버는, 음, 파스탁 지원, 양쪽 다 파스탁 지원입니다. 이거 사용해요. 무난해요. 탁치맨입니다. 감사합니다.